네, 대표님들 이제 나눠주신 말씀 잘 들었고요. 자, 우리가 지금 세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을 지금 주셨습니다. 나 혹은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막는 장애물은 무엇이냐, 여기에 대해서 계획을 과도하게 너무 세웠다, 혹은 실행하는 데 있어서 좀 걱정이 앞서서 잘 못하고 있다, 이런 말씀들을 해주셨는데, 여기에 대해서 정리된 답을 하나 드릴게요. 그게 밑에 칸에 써있는 1번 공포입니다. Fear. 이게요, 계획을 과도하게 세우는 것도 사실은 이 공포에서 비롯되는 거예요. 걱정. 이걸 해야 되는데, 이만큼 많이 해야 되는데, 나 이만큼 좀 삶을 더 개선해봐야 되는데, 사업을 발전시켜야 되는데, 건강을 좀 더 챙겨야 되는데, 그래서 근데 잘 안 되고 있으니까 걱정스러워서 사실 좀 많이 세우기도 하고, 물론 정말 계산을 잘못해서 과하게 세울 때도 있겠지만 그런 부분들, 그리고 정말 가장 일반적인 것들은요, 공포라는 겁니다. 이걸 다른 표현으로 하면 걱정, 우려. 그래서 뭔가 약간 불안감 있잖아요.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 불안감, 특히 현대인들 불안감 많이 갖고 있잖아요. 불안함이 있는 거예요. 사업에 대해서, 미래에 대해서. 특히 가족이 있으면 우리 가장들 가족에 대해서 걱정 얼마나 많이 해요. 내 식구 챙겨야 되고, 특히 자식 걱정 너무 많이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아, 내가 지금 사업 이렇게 가도 괜찮을까? 수익 이거밖에 없는데 괜찮을까? 고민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한 발 더 앞으로 과감하게 나가는데 걸림돌이 되고 있다는 것처럼 걱정, 두려움, 그리고 그게 결국은 실행력을 약화시키는 결과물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그런 피어라는 것, 그게 이제 우리가 두려움을 극복해야 되고, 그것 중에 하나가 추구가치와 회피가치라는 얘기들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것도 연결이 되는 부분입니다. 추구하는 것도 두려움에서 비롯될 수 있고요. 특히 회피하는 건 정말 강력한 두려움, 걱정, 우려가 같이 녹아있는 거겠죠. 그거는 2일차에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고.